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QT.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1일 금요일입니다. 느헤미야 2장 1절부터 20절을 묵상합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이까 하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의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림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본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1절을 읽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아멘. 느헤미야가 고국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성벽도 없고 성문이 없어서 주변 민족들로부터 동족들이 괴로움을 당한다는 내용입니다. 그 소식을 들었던 때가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스르월이었습니다. 어제 본문 느헤미야 1장 1절에 그렇게 되어 있죠. 자, 기스르월에 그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는 기도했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했다고 어제 본문이 말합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아닥사스다 왕 앞에 서게 됩니다. 이게 니산월입니다. 그러니까 4개월이 지난 거예요. 4개월 동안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성벽을 다시 쌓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셨죠. 2절을 볼까요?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자, 아닥사스다가 느헤미야를 보고 무슨 걱정이 있어? 왜 그렇게 얼굴이 좋지 않아? 이제 그렇게 말을 꺼냅니다.
이때에 느헤미야가 자신이 가진 소원을 말하죠. 4절 5절 볼까요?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드디어 느헤미야가 왕에게 요청합니다. 4개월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셔서 아닥사스다에게 먼저 말을 꺼내게 하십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죠. 근데 4절 보면요. 제일 마지막 부분에 아닥사스다가 물었을 때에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그 성을 건축하기를 원합니다라고 말했어요. 아닥사스다가 묻는 그 순간에도 느헤미야는 침묵하며 기도합니다. 모든 상황을 하나님이 주관해 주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하십시다. 순간순간 침묵으로라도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있기를 소망하십시다. 기도의 사람 느헤미야는 기도하면서 철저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왕에게 얻어야 할 것을 다 얻어내죠. 6절, 7절, 8절 그 내용입니다. 6절, 7절, 8절을 보면 왕에게 필요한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머물 기한을 정합니다. 7절 보면 총독들에게 조서를 내려달라고 하고 8절 보면 산림감독 아삽에게도 조서를 내려달라고 합니다. 이것은 성벽 재건에 필요한 것을 미리 요구하는 것입니다. 세세하게 준비해서 하는 거예요. 이 부분에 있어서 느헤미야는 MBTI로 STJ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마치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식으로 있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느헤미야는 4개월 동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자 야, 이제 됐다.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날을 준비하면서 기도하고 또 준비하면서 기도하고 내가 이 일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언지 세세하게 계획했습니다. 매우 중요한 태도입니다. 자, 이렇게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도착했거든요. 11절 보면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12절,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도착해서도 세세하게 살펴보았어요. 지금 상황이 어느 정도 심각한지, 어디가 무너졌는지, 어디를 세워야 될는지. 여러분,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기도에 역사하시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역사에는 나의 역할도 분명히 있습니다. 출애굽기 17장을 보면 이스라엘과 아말렉이 싸웁니다. 그때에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에 올라가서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해서 이겼지만 여호수아는 전장에 나가서 싸웠습니다. 전장에 나갈 필요 없어. 기도만 하면 돼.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고 여호수아에게는 싸울 만한 사람을 데리고 나가서 실제로 전투하라고 하고 자기는 아론과 훌과 함께 올라가서 기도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큰 그림입니다. 그러니 오늘 느헤미야가 보여주는 모습 우리에게 큰 교훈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도 이렇게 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것 의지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해야 할 일을 차근차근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금요일, 그리스도의 몸으로 연결되는 교회를 위한 기도. 세대와 부서, 직분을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격려하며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의 연약함을 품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환우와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대학 입시 수험생들에게 힘주시고 길을 열어주옵소서. 내년에 교회를 섬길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 각자의 은사와 재능을 기꺼이 드리는 헌신자가 많아지게 하옵소서.
엎드려 하늘의 주께 기도하리. 주의 능력 곧 나타내소서. 흐르는 눈물에 기도 들으소서. 우린 두드리리 천국 문을 향해 우린 간구하리 세대를 위해 주님의 이름 선포되리 온 세계 위에. 우린 보게 되리 주님의 얼굴을 우린 기다리리 주님 오실 그날 주님의 말씀 이루어지리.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아멘. 함께 고백합시다. 우리 쉬지 않으리. 우리 쉬지 않으리. 천국이 임할 때까지 우리는 성령의 파수꾼. 주가 주신 마음으로 무릎 꿇고 엎드려 하늘의 주께 기도하리. 주의 능력, 주의 능력 곧 나타내소서. 흐르는 눈물에 기도 들으소서. 우린 두드리리 천국 문을 향해 우린 간구하리 세대를 위해 주님의 이름 선포되리. 온 세계 위에 우린 보게 되리 주님의 얼굴을. 우린 기다리리 주님 오실 그날 주님의 말씀 이루어지리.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주의 능력 곧 나타내소서. 흐르는 눈물에 기도 들으소서. 주의 능력 곧 나타내소서. 흐르는 눈물에 기도 우리 간구합시다. 주의 능력, 주의 능력 곧 나타내소서. 흐르는 눈물에 기도 들으소서. 우린 두드리리 천국 문을 향해 우린 간구하리 세대를 위해 주님의 이름 선포되리. 온 세계 위에 우린 보게 되리 주님의 얼굴을. 우린 기다리리 주님 오실 그날 주님의 말씀 이루어지리 온 세계 위에. 우리 두드리리 두드리리 천국 문을 향해 우린 간구하리 세대를 위해 주님의 이름 선포되리 온 세계 우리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린 보게 되리 주님의 얼굴을. 우린 기다리리 주님 오실 그날. 주님의 말씀 이루어지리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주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네. 주님의 강 넘치고 주 임하시네. 주님의 성령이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열방을 만지고 열방을 만지고 그 사랑 주네. 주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네. 분열은 그치고 분열은 그치고 하나 될 수 있게 주님의 성령이 운행하시네. 분열은 그치고 분열은 그치고 하나 될 수 있게 주님의 성령이 운행하시네.